What's up guys? 예! 류석입니다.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는 할리 데이비슨 하남점 어, 오픈 행사에 왔는데, 아, 할리도 안 타는 놈이 할리 행사를 왜 왔냐 싶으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어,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우리나라에서 행사 잘하기로 제가 생각하는 삼 대 기업이 있는데 할리, ducati, BMW, 이게 세 개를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번 구매를 하면은 또 그 다음 구매로 이어지기 위해서 정말 만족을 잘 시켜주는 브랜드가 이 세 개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 대표적으로 할리 같은 경우에는 할리 고객들을 위한 투어라든지, 아니면 ducati 같은 경우에는 ducati 고객들을 위한 ducati track day라든지, BMW 같은 경우에는 BMW 오너를 위한 제주도, 어, 제주 라이드, 어, 호텔과 같이 조인해서 이렇게 바이크를 빌려주는 고객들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굉장히 잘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 가장 모토가 되는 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할리 데이비슨입니다. 한번 구매를 하면은 계속해서 만족하면서 구매를 하는 이유가 바로 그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하남점이 오픈을 한다는 어, 소식을 듣고, 또 더군다나 이 여기 할리 데이비슨 하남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양평 투어 굉장히 많이 가시잖아요. 중간 거점을 만나서 가야 되는데 보통 이 하남에서 이렇게 많이 조인을 한단 말이죠. 근데 하남에서 딱히 이렇게 만날 장소가 없어요. 근데 여기 하남 거점에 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어 가실 때 중간 거점으로 만나서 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정말 황금 땅에 역시 할리가 어, 자리를 잡았습니다. 또 재밌는 게 커팅식을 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체인으로 합니다. 어, 보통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종이 이렇게 샥 자르는데 어, 역시 미국의 상남자 같은 스타일을 또 표현한 게 아닌가. 커팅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어, 과연 한 번에 잘할지 한번 조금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런 말해서 좀 그렇지만 지금 약간 비주얼이 교도소에서 약간 갓 출소를 앞둔 사람들을 위한 그런 커팅식인 것 같습니다.
내빈분들께서는 자리를 잡아주시면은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내빈분들께서 포즈만 잠시 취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출소를 축하하기 위한 이제 커팅을 하면서 나가는 거지.
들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과연 한번 자를까요? 오, 야, 위에 뭐 내려왔어.
자, 커팅식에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참 눈물 나는 게 멋지게 바이크 시동을 걸었는데 이제 유로 파이브가 되면서 바이크 소리가 너무 없어.
퇴장 도와, 퇴장, 퇴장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얘기 안 했으면 여러분들이 시동 걸었다고 생각도 못 했을걸요.
어, 여러분들 여기는 일 층인데요. 일 층은 서비스 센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덟 대가 동시에 어, 정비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 공구함이 하, 스냅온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냅온. 굉장히 또 좋은 공구 회사 중에 하나인데, 한 번 구매를 하면은 평생 무료 에이에스가 됩니다. 공구가 만약에 사용 중에 파손이 됐다, 무조건 평생 동안 새 걸로 바꿔줍니다. 어, 이게 얼마나 이 정비의 진심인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이 층, 삼 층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우! 어, 오늘 하나 이거 유리 하나 깨지겠는데 이거? 자, 여러분들 여기 조금 기다리시면은 유리 깨지는, 어, 멋있는 모습을 또. 자, 이 층에는 자, 이제 고객들을 위한 옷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헬멧, 장갑 뭐 없는 게 없어요. 부츠, 또 가죽 자켓, 또 할리 데이비슨 상징 아니겠습니까? 할리 데이비슨 그 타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가죽 같은 데에다가 패치 붙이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예를 들면 이천이십이 년 시즌 기념으로 뭐 패치가 나왔다, 어, 그러면은 그거를 어떻게든 구하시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바이크들도 있고요. 여기 뭘 타볼까? 제가 브레이크아웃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아, 요즘에 또 약간 할리는 약간 이런 멋으로 바람 느끼면서 되게 유유자적하게 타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들어서 오랜만에 또 할리 고프다. 브레이크아웃이 제일 젊은 감성에 좋은 것 같아요. 할리 같은 경우에는 튜닝 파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요거뿐만 아니라 진짜 수백 가지, 거의 수천 가지가 있을 겁니다. 와, 지금 말하는 순간 저 바이크가 눈에 들어왔는데 색깔이 너무 이뻐요. 무광의 녹색 컬러인데 우리 그 신사용 형님의 차랑 비슷한 그런 색깔의 무광 컬러. 이 할리가 컬러가 엄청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도장이 이렇게 멋있는 컬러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얼마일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여기 여러분들. 요 모델이 이제 로드킹 스페셜 모델인데 얼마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천오백만 원? 뭐야, 할리 타봤어? 왜 이렇게 잘 맞춰? 사천삼백만 원. 어, 보통 이거 사천대로 못 보는데 왜, 왜 이렇게 높게 잡았지? 아, <laughs> 역시 바이크를 안 타도 할리가 비싸다는 거는 알고 있다는 거. 컬러 옵션 비용이 역시나 백만 원 추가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근데 요 정도 컬러면은 백만 원 충분히 추가할 수 있죠. 역시 체인. 할리는 체인을 달아야지. <laughs> 아, 가디언 벨. 요게 이제 또 뭐 안전의 상징, 잡기들이 물러난다 이런 생각으로 바이크에 달아서 안전을 좀 기원하는, 우리나라에 이제 막걸리 붓는 그런 거랑 좀 비슷하다고 봐요. 스티커도 있고, 스티커 좀 이쁜데? 어, 이거 좀 이쁘다. 그거 같다. 캡틴 아메리카 같은 느낌도 살짝 들고. 어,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별로 좋아하지 않을 아이템. 군번줄. 야, 어, 이거 약간 로보트캅 같은데? 찡, 뺑, 빵, 빵, 빵. 사람, 사람이 와가지고 턱이랑 연결되는 것도 있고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아하.
어, 여러분들 <laughs> 제가 이렇게 쓴 이유는 어, 오늘 행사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어, 할리는 약간 고객을 위한 행사를 어, 잘하는 걸로 어, 말씀을 드리고.
그것보다도 어, 이 할리 데이비슨 하남점이 생겼다는 거 어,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또 할리 데이비슨 레커먼즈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좀 믿고 사실 수 있는 중고 바이크를 또 빨리 팔 수도 있고 빨리 구입할 수도 있고 편하게 그런 서비스가 있으니까 한번 이용도 해보시고, 코너 돌면은 바로 이제 양평 넘어가는 그 길이거든요. 예, 여기서 이제 거점으로 딱 만나셔가지고 투어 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laughs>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류석이었습니다. <laughs> 안녕.